너무 귀여워. 당당하게 걷는 것 좀 봐. 아마 이것도 잘 타요?
네.
오메 오메. 이 주변에 산책하시기도 되게 좋으시겠어요.
근데 지금 여기가 원래 산책로인데 지금 공사 중이라서 안 열어가지고 저희 맨날 아파트 안에서만 다녀요.
오히려 내리막을 많이 가는 것보다 살짝 요 정도 경사를 걷는 게 좀 더 뒷다리 힘 기르는 데 좋긴 하거든요.
아,
혹시 여름에 막 떼약볕에 나가야 되거나 그러면은 모자 같은 거 씌워주시는 것도 좋긴 해요. 왜냐면은 강아지들이 바닥에서도 많이 비쳐서 들어오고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눈이나 이런 쪽도 근육이 좀 잘 조절이 안 되면 자외선 때문에 렌즈가 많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뭔가 그냥 제가 느끼기에 괜히 조금 색이 바래나 싶어가지고.
뿌연 것 같아서. 백내장이랑 핵경화증이랑 좀 달라요. 그래서 핵경화증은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조금 변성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시력의 문제가 일어나진 않아서. 근데 지금은 거의 그런 거 저는 보호자님께서 아마 맨날 보시니까 좀 더 느낄 수 있는데 네, 정상 범위인 것 같긴 합니다.
<laughs> 괜히 뭔가. 안아주세요.
짠.
좋아하시나 보다, 그쵸? 안녕하세요. 혹시 소고기 중에 기름 없는 우둔살이나 홍두깨살 있을까요? 네, 다짐육으로. 저희 한 500g에서 600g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한우인가요? 아, 한우. 비용이 어떻게 돼요? 1,980원? 한우가 사실 뭐 맛있긴 하겠지만 <laughs> 사실 저는 호주산도 좋아하긴 하거든요.
아,
호주산도 사실 뭐 건강하게 키운 거긴 해서.
다 안 쓰면 저희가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완전 신선한 것 같아서.
짠 거 미안. 우리가 좀 뜯어 먹을게.
<laughs> 짱구 완전 개 탔다, 개 탔어. 이전에 직접 조리해서 주신 적은 한 번도 없으신 거죠?
네, 저는 고기를 해준 적 한 번도 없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막 얼마큼 해줘야 되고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려워서, 맞아. 소고기는 기름 없는 부위면은 다 괜찮고, 그래서 보통은 홍두깨살이나 우둔살, 작은 진짜 가슴살이나 안심 이런 것들 괜찮고, 돼지고기도 사실은 기름만 떼어내면은 장조림 부위라던가 그런 쪽.
우둔살.
어떻게 보면 소고기도 똑같은 단백질 10g이라고 해도 아미노산 함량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짱구가 먹는 양은 필수 아미노산 다 충분히 들어가 있긴 한데 그런 아미노산 조성을 조금 더 뭐 변경을 하고 싶거나 순환급여를 좀 하고 싶거나 하시면 고기 양이랑 고기 종류를 바꾸셔도 그것만 해도 사실 충분해서.
생각보다 많다.
그니까.
맞아요. 600g이면 사실은 한 2.5인분, 3인분 정도는 되잖아요, 보통. 근데 저게 삶으면 확 줄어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
다시.
저거보다 조금 덜 필요할 거라 제가 들어가서 좀 정확한 양 보고 육회로 좀 드실 수 있게 좀 빼놓고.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미.
현미 아까,
아, 현미밥 맞아요.
현미 밥 살까요?
네.
현미 혹시 모르니까 사갈까 봐요. 여기 있다. 아, 이거는 99%네요. 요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것만 사면 될까요?
네, 그렇게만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사전에 질문 드렸던 거 답변을 잘 해주셔가지고 그거 기반으로 짱구가 하루에 얼마 정도 섭취하고 있었는지 칼로리 에너지량이라던가 단백질이라던가 이런 것들 쭉 확인할 수 있었고요. 요거 같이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 체형 분석을 해요.
음.
비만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과체중이다. 그래서 현재 체중이 8.2kg여서 딱 아이딜하게 하려면 7.5kg 정도인데 1, 2개월에 걸쳐서 좀 천천히 감량하는 걸 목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서 500g 정도 빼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아까 이렇게 만져봤을 때 보통은 척추 이렇게 있는데 옆에 근육을 이렇게 눌렀을 때 얼마만큼 이제 근육량이 느껴지는가로 사실 주관적으로 평가를 하긴 하는데 근육량도 좀 중요하긴 해요.
우와. 음, 음,
노령견에서는 몸무게는 그대로인데 근육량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운동량도 좀 적어지고 단백질을 똑같이 먹이셔도 소화해서 흡수하는 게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아, 네.
사실은 피할 수는 없어요. 피할 수는 없어서 근데 이제 너무 빠르게 진행되거나 이런 거가 없는지 그런 것만 조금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아주 정상이다. 약간 과체중에 근육량은 정상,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람도 BMI라고 하는 걸 보잖아요.
네.
근데 아예 휴식 에너지 요구량이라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그냥 누워서 <laughs> 잠만 자고 있을 때에 그걸 이제 휴지 에너지 기초 대사량으로 일반적으로 불러요.
네.
짱구가 필요한 에너지가 하루에 339칼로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 강아지한테도 이게 완전히 정답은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통계로서 얻어진 가이드라인 정도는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보통 소형견들은 그 대사량이 되게 적어요. 그리고 중성화를 하면서 그런 호르몬 같은 것들의 다른 방향이 되면서 기초대사량보다 적게 먹어도 유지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제가 확인했을 때. 그래서 짱구도 그런 케이스고, 원래 짱구 몸무게 정도라고 생각했을 때 유지대사량이 보통 540kcal 정도라고 예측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짱구는 315kcal 정도 먹고 있어요.
아,
계산된 기초대사량보다도 적게 먹고 있는 건데, 근데 사실은 지금 체중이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네.
빠지지 않고.
네.
그렇다고 하면 사실은 숫자에 연연하실 필요 없이 그냥 그 정도만 먹어도 충분히 유지가 되니까 대사량이 이 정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유지대사량 기준으로 보통 음수량을 권장을 드려요.
네.
지금 한 315칼로리 정도 먹었다고 하면 315ml 하루에.
아.
이 대사를 태우는데 대사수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 양의 한 20% 이 정도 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60ml 그 정도 마시면 사실은 충분하다.
어. 음.
지금 먹고 있는 그래서 식단이 되게 중요해요. 사실 여러 가지 뭐 이슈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우선순위를 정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중단백, 중지방, 뭐 중탄수 이 정도의 식단을 건강한 아이들한테는 권장을 드려요.
음.
비만일 때는 고단백, 간 수치가 좀 높을 때는 너무 고단백보다는 중단백 이 정도를 권장을 드리고, 췌장염이면 당연히 이제 섭취 칼로리 중에서 지방이 차지하는 거를 줄이긴 줄여야 되는데 췌장을 가장 많이 자극하는 게 지방산, 그리고 이제 완전한 단백질, 그게 제일 많이 자극을 해요.
네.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소화 효소가 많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고단백이나 고지방은 당연히 피하는 게 좋죠.
음.
어쨌든 근데 에너지는 섭취를 해야 되니까 뭐 죽이라던가 거의 뭐 미음같이 해서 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 그거는 급성 췌장염일 때의 경우이고, 만성 췌장염으로 넘어간 친구들이 있어요.
음.
그런 친구들은 좀 저지방 쪽으로 더 치우쳐서 권장을 드릴 수밖에 없기는 해요. 요거는 근데 좀 신중하게 다가가셔야 되긴 해서 오늘도 제가 짜온 식단에서는 30g을 넘어가진 않고 적응하는 게 또 시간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음.
그런 것들을 해보시면서 잘 괜찮다 하면은 그 한 30에서 뭐 35 이 정도까지는 주셔도 제 생각에는 크게 무리가 없다.
음.
그러니까 보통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경우가 급성 췌장염이 왔어요. 그때로부터 쭉 저지방만 먹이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그게 사실 오히려 불균형해지는 거예요. 필요한 원료를 아예 끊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굳이 막 그렇게 필요 없는데 극단적인 저지방을 하실 필요는 또 전혀 없다.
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최종 목표는 건강한 체중도 유지하고 간담도 개선하고 이제 음수량도 증가시키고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다 데친 조리된 기준의 양이고 조리를 하고 안 하고의 영양소 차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삶는 거랑 찌는 거랑 그런 방법만 달라져도 영양 성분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음.
요거 제가 가이드 드린 거는 웬만하면 그냥 이 조리 방식도 다 해서 주시는 게 좋고, 요렇게 했을 때 섭취할 수 있는 칼로리는 315칼로리고, 아까 전에 90g에 315칼로리였는데 여기서는 이제 220g에 315칼로리가 섭취가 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비효율적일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어. 음.
그리고 사실 제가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100% 화식으로만 주시지 않아도 된다. 왜냐면은 제가 느꼈을 때는 자연스럽게 이거를 계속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나 그런 게 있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도 이제 직장인이고 저도 직접 해보고 만들어보고 하다 보면 사실은 쉬운 건 아니거든요.
음. 음.
보호자분들한테도 제가 보통 그냥 원래 먹었던 견사료에서 한 30% 40% 정도만 이렇게 화식으로 변경하라고 말씀드렸을 때도 되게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요.
음. 음.
영양 상담의 가장 중요한 점은 짱구 보호자님과 짱구가 같이 행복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어떤 분들은 자기 행복을 희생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쨌든 힘들고 그런데 애를 위해서 하겠다 하면 사실 그게 지속 가능하지가 않잖아요. 그 지점을 잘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주말이나 아니면 월수금을 이렇게 준다거나 그렇게만 해줘도 훨씬 개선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요거부터 먼저 해보고 3일 기준으로 먼저 할 거라서 요거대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재료 아까 여기다가 뭐 올려서
그러면은 요거 한 75g, 70g 정도만 있어도 쪘을 때 60g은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하면 보통 한 10분 정도만 삶으시면 다 될 거고, 잘라서 해주시고, 네, 나머지는 그냥 다.
이렇게만 빼고.
손이 엄청 빠르시네요. 살림꾼이신데?
알았어.
왜 싸워?
저는 좀.
잘했어?
7분이야?
그리고 근데 아까 좀 육회로 좀 드신다고 하셔서 좀 빼놓는 게 낫지 않겠어요?
네.
그쵸? 그냥 삶아버리면 사실은 그거보다 맛이 없으니까 저희가 필요한 양이 소고기는 한 180g만 있으면 되니까 한 360, 400, 400 정도만 삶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네, 생각보다 준비할 게 별로 없으시죠?
400g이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응. 주말에 30분? 그냥 식재료만 장 보실 때 조금 추가로 구매하셔서, 그리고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가져갔나?
네.
네.
<laughs>
그리고 고기가 보통 사람은 이렇게 많이 핏물을 빼잖아요. 그 냄새나 이런 것도 잡으려고. 근데 강아지들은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네네. 왜냐면은 사실 이 핏물에도 영양 성분이 있기도 하고 비타민이라던가 아니면은 단백질이라던가 이런 것들 좀 있기도 하고, 강아지들은 사실 그 향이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굳이 제거를 하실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뭐 떠오르는 불순물 같은 거는 조금 제거를 해주셔도 되는데, 그거를 일부러 핏물을 따로 빼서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셔도 돼요.
아.
이게 확 끓어오를 수도 있어서 좋습니다. 좋습니다. 고기는 가운데까지 익지 않으면 가운데 안에서 그런 세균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서 다짐육이 좀 더 좋은 게 그런 게 아예 없으니까. 사놓으니까 싹싹. <laughs>
아니. <laughs> 짱구 바빠, 어떡해.
킁킁. 어떡해. 너무 맛있는 냄새나. 너무 맛있는 냄새나. 건사료를 좀 섞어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원래 30g인데 거기서 80%니까 24g만 요거 준비해 주실래요?
여기 나왔는데.
맛있는 냄새나.
됐다.
266g 네.
260.
아마 햇반보다 조금 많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
그쵸? 그러니까 포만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거기에. 오, 좋아요, 좋아요. 귀여운 그릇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건 또 푸 그릇인가 봐요.
네.
그쵸? 이게 양배추는 66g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꼬갱이 같은 데가 사실은 너무 크게 들어가면 진짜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
네. 아니, 짱구가 급하게 먹는 좀 경향이 있어가지고.
강아지들이 보통 늑대의 후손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사람처럼 입에서 사실 소화를 안 해요. 그래서 입은 그냥 뜯어서 먹고 삼켜서 위에서 소화를 많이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급하게 먹는 편이긴 하죠. 그래서 한 요 정도 이하로 잘라서 주시는 게 좋다. 이거는 보호자님이 이따가 육회랑 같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고 좀 손으로 안 되는 부분은 그냥 이걸로 조금 섞어서.
이 정도 더 해야 돼.
아, 아니요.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냥 소실되는 거가 많이만 없으면. 맛있겠다, 짱구야. 그러면은 재료 준비 다 됐으니까 저쪽 가서 한번 소분을 해볼게요.
네.
빨리 만들어야 돼.
그 전에 근데 카놀라유도 먼저 계량해서 들어갈게요. 6.6g.
이제 슬슬.
네, 이 정도 할까요? 이 정도로 하고 여기다가 볶음밥 만드시는 것처럼 섞어주시면 돼요. 다 넣어서.
이거 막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프로 유튜버의 자세를.
조금만 이렇게 가까이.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먹어도 되는.
맞아요, 맞아요. 사실 다 드셔도 되죠. 지금.
짱구.
<laughs> 오늘 중에 제일 진지한 표정 나왔는데요.
아까 자더니. 근데 이거 생각보다 만들기 편해서.
네. 그쵸?
네. 저는 밥이 들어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식단은 아예 탄수화물 되게 적게 주는 식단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단백질이나 지방 함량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게 사실 지금 맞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드린 거고, 이것도 한번 쫙 두를게요. 그리고 이 기름 들어가는 거 신기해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해요.
그러니까요. 그 기름이랑 소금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소금 안 챙겨왔다, 그쵸?
아, 출동.
<laughs> 필수 지방산 중에 리놀레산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게 리놀레산 함량이 많이 들어있는 게 해바라기 씨유, 그리고 콩기름도 괜찮긴 하고요.
콩기름.
그리고 카놀라유 이렇게 있고, 올리브유 사실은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요.
네.
근데 올리브유에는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제일 많고 리놀레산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올리브유만으로 리놀레산을 함유를 시켜주시려면 올리브유 양을 되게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강아지한테는 별로 적합하지 않다? 그러니까 지방을 어쨌든 많이 먹으면 췌장염 위험이 항상 있기 때문에 강아지들은 네, 소금도 계량을 해봅시다.
네. 소금은 계량할까요?
소금이 1g. 몇 g이었지? 0.7g이니까 네, 요것도 한번 싹싹싹싹 섞어주세요. 한번. 그래서 강아지도 똑같이 어쨌든 몸 안에 나트륨이랑 염소나 이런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제한하는 거는 오히려 안 좋을 수 있다.
아.
사람이랑 똑같아.
맞아요. 그래서 완성! 완성입니다.
오, 끝났어, 짱구!
네!
먹어! <laughs>
<laughs> 그리고 이렇게 완성되고 나서 영양제 넣어서 드릴 거예요. 이렇게 화식이 맛있어 보이긴 하지만 애기들한테 필요한 필수 영양소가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그런 영양소 거의 한 20여 가지를 저희가 아예 맞춤형으로 제작해와 온 거거든요.
네.
이게 없으면 얘는 완전식이 아닌 거예요.
그럼 이렇게 준비를 해오셨잖아요. 그러면 시중에서도 이런 성분들만 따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게 사실은 어려우시긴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좀 넉넉히 준비를 해왔고 저희가 주문하실 수 있도록 그런 서비스도 준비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제가 요거를 재놓은 거거든요. 0.7g을. 그래서 그냥 요대로 섞을게요. 약 냄새 때문에 싫어할 수는 있는데 거의 무향이기 때문에 그렇게 거부하진 않을 거거든요.
거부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지금 이렇게 하는 게 한 끼인 거예요?
맞아요. 이거 한 끼 양으로 제가 계산해드린 거예요. 43g이 하루에 먹어야 되는 화식, 전체 3끼에 나눠 먹어야 되는 화식이어서.
그럼 진짜 얼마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를 점점 늘려나갈 거라 지금은 20%만 제가 이걸로 해놓은 거거든요. 계산이. 이거 먼저 깔고
짠!
43. 네, 화식부터 다 먹었다.
먹었어요. 벌써 다 먹었어.
아우, 잘 먹어서 다행이다.
아이고 다 먹었다. 아이고 다 먹었다.
<laughs> 내일 또 먹자.
아이고.
또 먹으면 되니까.
저녁도 있어, 짱구야.
내일 점심, 저녁, 그 다음날 아침.
앞으로 짱구랑 함께 할 때 뭐 어떤 부분을 좀 기대하시는지?
항상 잘 먹는 짱구라서 안 먹으면은 진짜 걱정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더 맛있는 거 해주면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앞으로 더 이렇게 해주고 싶고, 조금 영양학적으로 알고 하는 거랑 그냥 무작정 하는 거는 완전 다르다고 오늘 더 많이 느껴서 짜여진 레시피로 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고, 주변엔 이런 거 조금 알려줄 것 같아요. 왜냐면 주변에 강아지에 되게 진심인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거 알려주고 싶어요.
사실 보호자님은 세미나도 참여한 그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아이고.
한번 치우고 올게요.
네.
이거를
저희는 막 쉬고 싶으면 쉬면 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저희 선택적으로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강아지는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오로지 보호자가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귀찮더라도 하게 되고 조금 서치하면은 할 수 있거든요. 시중에 물론 파는 것도 잘 나와 있고 영양학적으로 다 좋은 것도 많지만 그래도 본인이 뭔가 한 방울 한 스푼 더 해서 주는 게 훨씬 기분 좋을 것 같거든요. 다들 이런 거 보면은 한 번씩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강아지를 위해서라도 조금 더 행복할 수 있다면은 그거를 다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엄청 좋은 기회여가지고 다른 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꼭 참여했으면 좋겠고요. 이걸 통해서 짱구가 좀 더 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짱구야, 이제 아프지 말고 누나 맛있는 거 많이 해줄 테니까
그래, 좋은데 잘 놀러 다니고,
말도 더 잘 듣고, 응.
제주도도 가고 해외도 가고 좋은 거 많이 봐야지.
<laughs> 아프지 말자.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